세수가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내년 예산안이 514조 원에 달하는 역대 최대 규모로 편성되면서 재정 건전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은행은 오늘 금융통화위원회를 열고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관련 내용 엄하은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엄기자, 일단 내년 예산안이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얼마나 늘어나는 겁니까?
네, 정부가 내년 예산안을 올해보다 9.3% 늘어난 513조 5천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예.
이른바 초슈퍼 예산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내년 예산은 올해 본 예산인 469조 6천억 원에서 43조 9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올해 9.7% 늘어난 데 이어 2년 연속 증가율이 10%에 육박하는 셈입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3년 만에 정부 지출은 113조 원 늘어나게 됐습니다.
네, 어떤 분야의 예산이 늘었나요?
특히 전체 정부 예산의 35% 이상을 차지하는 보건, 복지, 노동 예산이 올해보다 13% 가까이 늘었습니다. 161조 원인 올해 예산보다 20조 6천억 원 늘어난 181조 6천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이 중 일자리 사업에 올해보다 21.3% 늘어난 25조 8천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이렇게 씀씀이가 커지는데 문제는 정부 수입 아니겠습니까?
네, 내년 국가 총수입은 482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내년 국세 수입은 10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하면서 올해보다 2조 8천억 원 줄어든 292조에 그칠 전망입니다.
예.
특히 법인세 수입이 올해보다 14조 8천억 원 이상 줄어 64조 4천억 원에 그칠 것으로 추산됩니다. 세입 부족을 보전하기 위한 국채 발행 규모는 역대 최대 규모인 60조 2천억 원으로 올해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이에 따라 내년 국가 채무는 사상 처음으로 800조 원을 넘어서고 국가 채무 비율도 40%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리재정 수지 적자도 GDP의 3.6%인 72조 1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예.
씀씀이는 커지는데 수입은 늘지 않으면서 재정 건전성이 빠르게 악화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네, 이런 가운데 한국은행이 오늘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죠.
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오늘 정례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현행 연 1.5%인 기준금리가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데요. 앞서 한은은 지난해 11월 기준금리를 연 1.5%에서 1.75%로 0.25%포인트 올렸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금통위에서 금리를 0.25%포인트 내렸는데요. 내년 예산안이 최대치로 편성된 상황에서 한은이 금리를 실효 하한선까지 내려 경기 부양에 나설지가 주목됩니다. 앞서 이주열 한은 총재는 실효하한을 염두에 두면서 통화정책을 운용해 나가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실효하한 금리란 비기축 통화국인 우리나라가 제로금리까지 기준금리를 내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점을 고려한 기준금리의 하한선을 말합니다. 이번 금통위에서 금리가 유지되더라도 향후 금리가 어디까지 내려갈지에 관심이 쏠리는 건데요. 시장에서는 실효한 금리의 수준을 0.75에서 1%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금리가 1.5%니까 이 두세 번 금리를 더 인하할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건데요. 다만 시장에서는 한은이 실효한 수준까지 금리를 내린다고 하더라도 그 수준에서 오래 머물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엄 기자 얘기 잘 들었습니다.